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에이프릴바이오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클럽 인사드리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 살짝 좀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그래도 어제의 종가와 좀 놓고 비교해봤을 때 양봉으로 다시 한번 좀 치환이 되었어요. 자, 장중에 최고가 기준 30,650원까지도 터치가 되었는데 지금 차익 실현 매물들로 인해서 좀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긴 했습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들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잠깐 월봉 차트로 놓고 같이 한번 좀 보시면, 자, 이번 달 들어와서 역사적인 신고가 랠리가 지금 현재 이어가주고 있는 그런 영역에 우리가 지금 현재 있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뭐 물론 당장 지금의 자리에서 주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 다시 월봉 차트 오셔서 자, 요쪽 가격 구간대 있죠? 24,000원 구간대 여기만 좀 지지를 받아만 준다면 다시 한번 좀 건강한 상승 랠리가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앞으로의 우리 에이프릴바이오 주가 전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조금 넓게 펴서 같이 한번 좀 보시면은 우리가 뭐 물론 힘든 때도 있었지만 자, 요때 언제였어요? 25년 4월 달을 필두로 해서 지금 엄청나게 견조한 우상향 채널을 형성을 시켜주고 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채널 박스 안에서도 중간중간 저항에 막혔었던 구간대가 분명히 존재를 했는데 이런 것들을 단계적인 레벨업을 시켜주면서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 요쪽 영역에 지금 현재 우리가 위치를 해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오늘 이렇게 좀 윗꼬리 근처에서 진입하신 분들만 좀 제외를 해놓고 보면 아마 대부분의 주주분들이 수익 구간이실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는데, 자, 이런 와중에 또다시 좀 호재거리 기사가 하나 좀 나와졌습니다. IL18 아토피 피부염 치료 성공 가능성이라는 기사인데, 저도 여러분들 이 바이오 종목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용어들도 너무나 좀 천차만별이고, 그래서 중요한 대목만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DS투자증권 측에서 나온 분석입니다. 보시면 IL18이라는 우리 아토피 피부염 치료 성공 입증 보고서를요 밝혔대요. 어떻게? 관련된 내용을 보니까 자, 굉장히 우리 에이프릴바이오와 유사한 IL18 억제제 파이프라인을 개발 중인 영국에 있는 아폴로에서 전날 중증 아토피 피부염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임상을 발표를 했대요. 자, 근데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아토피 수치가 감소하는 결과값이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좀 비슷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우리 에이프릴바이오에도 좀 어느 정도 시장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이다. 요 정도로 여러분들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는요, 일단은 지금은 27,150원 근처에서 거래가 되고는 있지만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또다시 최고가 경신을 해 주었어요. 어쩔 수 없는 차익 실현 매도 물량들과 하루 종일 좋지 못했던 오늘의 이 하락 장세 속에서 어쩔 수 없는 매도 물량들이 좀 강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수급적인 측면에서 같이 한번 좀 보시면요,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쌍끌이로 매도를 하고 빠져나가는 모습을 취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오히려 저는요, 요런 포인트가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어떤 기회냐면 이제 여러분들 내일 연준의 FOMC 발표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 결정이 될 겁니다. 자, 만약에 지금 이미 우리 시장에서는요, 금리가 낮아질 것을 선반영을 하기는 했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점도표가 어떻게 나와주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앞으로에 대한 전망이다. 전망 포인트를 바라볼 때 중요한 포인트이다라고 좀 정리를 도와드려 보자면, 자, 우선 제가 좀 주목하고 있는 건 기준금리가 낮춰질 게 기정사실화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금리가 낮아지게 되면요, 그동안 고금리 기조 때문에 뭐 대출을 받아서 관련된 인프라 투자라든지 아니면 뭐 신약 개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 바이오 기업들의 좀 발목을 잡는 그런 요소로 작용을 했거든요. 근데 금리가 낮아지면 상대적으로 좀 자유롭게 우리 바이오 업체에 돈이 돌 거예요. 투자 자금들도 들어올 거고요. 본인들도 대출을 끌어서 어떠한 뭐 신약 개발이라든지 아니면 뭐 인프라 확대라든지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 앞으로 나와줄 호재거리 이슈들이 생각보다 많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현재 구간, 신고가를 경신을 해준 지금 구간에선 대부분의 주주분들이 아마 수익권이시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각각의 저는 30%만 목표를 하고 들어왔어요. 누구는 뭐 50%, 누구는 뭐 100%가 될 수 있겠지만, 자, 어쨌든 지금 신고가 근처이기 때문에 지금의 시세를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즐기시면서 본인들의 이 목표 매도가 설정 그대로 전략을 따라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만의 매매 전략이 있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약속을 드린 게 있습니다. 어떤 약속이냐면 저는 전업 트레이더이자 유튜버이기 때문에요. 차트를 모니터링을 하고 하는 것이 이게 저의 일이죠. 자, 근데 우리 여러분들은 바쁘신 생업에 종사를 하시다 보면은 사실상 차트를 계속해서 바라보시고 뭐 쳐다보시고 이런 게 사실 불가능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타점 자리가 나오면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문자로 잡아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이렇게 채널 성장에 조그마한 보탬만 주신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겠다고. 때문에 나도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들이 나왔을 때 타점들 받아보고 싶어요. 매수 자리가 나왔을 땐 매수 타점들을 드릴 거고요. 우리가 1차적으로 좀 팔고 빠져나올 자리가 나온다면 일단 여러분들 좀 팔고 나옵시다 라는 기회 비용을 줄여드리는 이런 매도 타점들도 계속해서 제공을 드릴 겁니다. 때문에 이런 타점 자리 나왔을 때 받아보시길 희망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화면에 띄워놓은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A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이렇게 문자를 한 통씩 남겨놓으시면 아, 상한가 클럽 구독자님이시고 에이프릴바이오 구독자 주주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제가 대번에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관련된 타점이 나오기 전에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여러분들 구독자님들과 약속이기 때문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일절 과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뭐 VIP 리딩방 가입 권유라든지 아니면 멤버십 가입 권유라든지 이런 것들 일절 일절 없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현재 이제 제 채널 구독자가 약 1600분 조금 넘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1600이라는 숫자가요, 유튜브 구독자 수이다라고 보면 굉장히 적어 보이실 수가 있어요. 근데 바꿔서 제가 일일이 문자를 드린다고 한번 좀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자, 근데 제가 드리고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한꺼번에 문자를 발송을 드리는지 이 포인트 같이 한번 좀 보고 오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타점을 잡을 때도 굉장히 좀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올 때마다 노란 색깔 신호 지표가 뜨는 이런 거 있죠. 이 지표가 뜨면요, 어김없이 주가는 우상향이 나옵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 에이프릴 바이오도 세력들이 끌어올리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건데, 자, 요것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좀 요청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좀 고민 끝에 구독자 1만 명 기원하는 이벤트로, 자, 시가 상당 500만 원짜리 이 타점 검색식, 세력들이 진입했을 때 나와주는 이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는지 우리 여러분들한테 구독자 전용 100% 무료로 공개를 하기로 정말로 큰 맘을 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거 설정하는 방법과 좀 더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어떻게 일괄적으로 문자를 드리는지 간단하게 같이 한번 보고 오실게요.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2,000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HTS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7월 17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7월 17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7월 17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1302원이었고요. 고가가 1314원, 저가가 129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1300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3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2,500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2,500원 매도가 기준 1,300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92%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92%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2,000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1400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1만 명 그리고 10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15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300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1번부터 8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